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마태복음 22장 34절에서 46절입니다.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바리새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한마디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도 없더라. 바리새인들이 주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사두개인들의 입을 다물게 하신 일을 이미 듣고 있기 때문에 그들 나름대로 주 예수님을 시험할 준비를 했을 것입니다. 바리새인 중에 한 사람이 질문을 했습니다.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이 질문을 통해 주 예수님의 신학적 견해를 알아보고자 했을 것입니다. 바리새인들 중에서도 어느 계명이 가장 큰 계명인지 서로 의견이 분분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계명을 통해 주 예수님께서 어떤 신학적인 견해를 가지고 계신지 알아볼 수 있으리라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주 예수님은 신명기 6장 5절의 말씀을 가장 큰 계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리고는 그 다음 계명으로 레위기 19장 18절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은 10계명 중에 한 계명을 말씀하실 것이라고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주 예수님은 모든 계명의 가장 핵심이 되는 계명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첫째 계명은 10계명의 하나님과 관계된 계명들의 핵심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10계명의 사람들과 관계된 계명들의 핵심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이기에 주 예수님은 이 두 계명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주 예수님의 계명을 정확히 이해한다면 우리가 범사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첫째 되는 계명을 살펴보면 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우선이라는 것입니다. 만일 내가 나보다 하나님을 먼저 사랑한다면 그것은 나를 하나님께 온전히 맡긴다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위하는 것과 하나님이 나를 위하는 것을 생각해보면 어느 것이 더 안전하고 확실하겠습니까? 내가 나를 아무리 지키려고 해도 온전히 지킬 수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신다면 그것은 가장 안전하고 완전한 것이 될 것입니다. 이제 바리새인들이 더 이상 주 예수님을 시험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성경의 그 어떠한 난해한 질문이나 신학적인 내용으로도 주 예수님을 올무에 넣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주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는자, 누구의 자손이냐? 라는 질문을 하셨습니다. 이에 대해 바리새인들은 다윗의 자손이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주 예수님께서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였느냐고 되물으셨습니다. 주 예수님의 질문은 시편 110편 1절을 인용하신 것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편에 앉아있으라 하셨도다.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고 물으셨습니다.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라면 어떻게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고 부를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에 대해 정확히 알지 못하면 결코 대답할 수 없는 질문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고만 말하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분은 분명히 사람의 모습으로 오시기 때문에 권능과 위엄으로 오시는 왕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면 어떻게 하나님이 사람이 되실 수 있는지 설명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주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의 예언을 이루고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이 놀라운 능력을 행하심에도 불구하고 그가 사람이기 때문에 결코 하나님일 수 없다고 말하며 주 예수님을 신성모독으로 몰아세웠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주 예수님의 능력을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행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기 후손으로 오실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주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를 기다린다고 말하는 바리새인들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지 못하고 깨닫지도 못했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8장에서 주 예수님은 자신이 아브라함보다 크다고 말씀하시면서 56절에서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네가 아직 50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고 물었습니다. 주 예수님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주 예수님은 아브라함 이전부터 계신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도 주 예수님을 기다렸고 다윗도 주 예수님을 기다린 것입니다. 비록 그들이 그리스도께서 어떤 모습으로 오실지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영광으로 오시는 거룩한 그리스도를 기다렸습니다. 이렇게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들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분이셨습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은 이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마태복음이 주 예수님께서 사람이 되신 하나님이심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 예수님을 믿는다는 말은 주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여 나를 구원하시는 구원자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오늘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와 사망에서 구원을 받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